안녕. 아빠와 재윤이의 게임 세상인데 재윤이가 또 안 보이네요. 저 혼자 게임을 녹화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아니죠? 지난번에 우리 인피니트루프 게임 핫휠 인피니트루프 기억나나요? 두 번째 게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저번에 한번 녹화했었는데 이렇게 파일이 제대로 녹화가 안 돼가지고 되게 재밌었는데 못 올렸어요. 너무 아쉽습니다. 이번 건 녹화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심지어 동영상 프로그램 딴 걸로 바꿨습니다.
딴 걸로 바꾸면 똥을 먹고 돼지를 먹어서 아저씨를 먹어가지고 돼지 불배기 먹어야죠.
아! 민재윤이 있었어? 아, 네, 그렇군요. 민재윤 옆에 있었군요. 조용히 하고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자, 가볼까요? 뭐야 또, 뭔가, 아직 상대를 얻을 수 있는 건 없고. 리그스
하트 에피네트 아빠.
한번 재윤이가
아빠! 아빠, 아빠, 아빠. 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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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로.
<laughs> 너무 시끄럽게 하지 말고.
<laughs> 왜 사라진 거야 이거?
아, 이제 기다리는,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아시죠? 어떻게 게임하는지 알죠?
아, 여기 옆에 있는 거 동그래.
아, 위로 올라갔어요. 여기 지금 보이죠? 그 옆에 있는 만지면 안 되니까.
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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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로
여러분, 재윤이는 <laughs> 어린이라서 조절이 안 되는 점.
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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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백호 백호.
백호예요? <laughs> 강백호?
<laughs> 아니, 그 커비에서 나온 그거.
되게 시작 안 되네 이거. 백호 장비 왔다 드디어. 브리지 게이트 알죠? 이거 통과해야 되는 거? 통과해서 점수를 모아야 돼요.
아,
여러분, 저번에 저희가 룰을 좀 이해를 못했는데 리그는 이렇게 단체전이에요.
뜬뜬.
그래서 빨리 저런 분해 통과를 많이 해야 우리 팀이 먼저 이기게 됩니다. 아, 저 안에 잘 통과해야 되고, 부스터 아시죠?
내가 예전 할 줄 알게 됐어요.
부스터? 부스터 잘 누르시고.
하트!
핫휠 부스터를 누를 땐 반드시 핫휠이라고 외쳐주세요. 반드시 그래야 되는 거 아닌데 <laughs> 하다 보면 재밌으니까 이렇게 하면.
뭐야? 왜?
뒤에 사람이 부딪혀서 터졌네요.
오, 오히려 더 앞으로 보내주네.
핫휠 핫휠! 아, 저기 빨리 통과해주세요.
오!
저기요.
어딨어?
핫휠! 눌러!
아, 왜?
아, 몰라. <laughs> 막 터진다잉, 이젠 막.
오! 오!
그지? 핫휠!
자식이!
아, 저기 들어가지고, 저기 들어가야 점수가 모여가지고 우리가 빨리 이기는 거예요. 지금 우리 팀, 딴 사람들이 잘해줘서 다행히 점수가 이기고 있긴 한데, 잘 들어가줘야 됩니다.
날려버리고. 이놈.
핫휠! 핫휠! 부스터 많아요, 부스터 핫휠!
하세요!
핫휠!
하세요!
부스터를 누를 때도 외쳐, 핫휠!
하세요!
핫휠!
응.
Yes! 이겼어!
나중에 8등?
오케이.
8등?
오, 재현이가 뭐더라? 아니요, 4등. <laughs> 거기 게이트를 잘 통과해, 문을 잘 들어가가지고 점수를 많이 얻을수록 1등이 되는 거예요.
아씨. 아. 못했대요. 저 사람은 너무 바보.
근데 다행히 상대팀이 못하고 우리 팀이 잘해가지고 이겼습니다.
너무
한 번 더 레이스 해볼까요? 레이스를 하면 할수록 뭐 선물 같은 걸 받으면서 점수가 높아져서 새로운 차들을 얻을 수 있게 돼요. 보니까
아, 뭐, 저는 새로운 차가 안 나온다더라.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새로운 차 얻는데.
근데 이 사람 막 골드 막 이거 이런 골드 막 이거 막 이거 막 저거 이거 저거 이거 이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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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이거 저거 저거
그러니까 골드 스피드 슬레이어 짱이다. 저거 요거 옆에 그거 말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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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말고 옆에 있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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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기지기 자가자가 저거 저거 저거.
그건 사람이 만든 거야.
와우, 이걸 누르고 있어야 돼. 누르고 있다가 초록색이 됐을 때 딱 시작을 해야 좋은 그레이트 스타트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지금 부르다 막상 메이크.
핫휠!
하위 하위 하위.
핫휠! 핫휠! 아, 게이트! 통과해라, 핫휠! 옆에 날리는 거 죽여버렸다.
자식이 <laughs> 자식이
골드 스피드 슬레이어도 이겨버렸다.
자식이
핫휠! 아, 여기 맨날 갈 때마다 터져, 여기 뭐야?
자식이.
<laughs> 뭐가 있나봐, 저기. 갈 때마다 터져. 저 게이트도 핫휠! 핫휠!
아, 지금 못해. 자식 하필
핫휠! 따식 아니고 핫휠이요. 핫휠!
하칠 다시야 다시야.
핫휠 아니고 핫휠.
<laughs> 드리프트.
오, 드리프트 쓸데없이 왜? 오, 우리 팀이 거의 다 이겼어요. 우리 팀 잘하네.
그럼 왜 이렇게 잘해 근데?
아, 근데 저쪽 갑자기 잘하고 있어.
날려버리고!
아, 빨리 들어가야 돼. 아, 우리 팀이 0.5초.
No!
아, 이러다 지겠어요. 우리 지고 있어. 우리 팀이 이긴다. 저기 빨리 들어가, 저기. 우리 팀. 어우, 다행히 이겼다, 우리 팀. 와우.
와.
제가 한번 해도 될까요?
아, 못했어.
조금 오, 리워드. 뭐 없나요? 리워드 나와라. 드랍?
네.
아, proceed. 어디 한번 저의 아빠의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핫휠!
해봐. 잘할 거야.
핫휠! 여러분, 부스터를 누를 때 어떻게 하라고요? 핫휠!
아니요. 부스터를 누를 때 어떻게 하라고요?
어떻게?
강희!
그건 내 이름이고.
<laughs> 강희라고 외치세요.
No, no.
아니요, 강희라고, 아니요, 강희.
핫휠. 핫휠.
강희열.
<laughs> 핫휠.
<laughs> 강희열은 내 아빠 이름.
시작합니다. 이제 나의 실력을 보여줘.
강희는
이렇게 누르다가 초록색이 될 때를 쭉쭉쭉쭉쭉쭉쭉쭉 이렇죠. 이겁니다. 퍼펙트 봤죠 지금.
퍼펙트.
자, 핫휠!
퍼펙트 하면 뭐가 좋은 거지?
우후! 그럼 빨리 출발하죠. 뭐 별거 있나요? 핫휠! 죽어! 죽으라고! <laughs> 자!
어? 유튜브 분들에게 나쁜 말 했어!
핫휠! 아, 그래요? 너도 했었는데. <laughs> 야!
그거 알죠.
너도 쭈 이거 했잖아요.
여기도 터지는 데가 있나봐.
따.
이거 뭐 어떻게 지나가야 돼?
다 옆쪽에서 지나가네, 보니까.
가운데로 지나가면 안 되는 건가? 핫휠! 외쳐! 핫휠! 핫휠! 붐! 붐!
함정이 있나봐.
붐붐 파! 중간에 부스터가 있었는데 못 본다. 아야! 날 죽이려고 하면 어떡해, 이 친구들. 우리 팀 아니니? 아! 핫휠! 부아, 부왕!
오.
다 부숴! 부숴! 핫휠! 오렌지 차 다 부숴! 아, 핫휠! 아, 못 들어갔다. 저기. 야후! 우리 팀 이기고 있으나 아주 근소한 차이네요, 아직 좀. 조인! 핫휠! 핫휠! 오케이!
에너지 쭉 빨아.
핫휠 infinite loop! Yes!
아빠 1등이야?
Racing finish. 오, 1등! 봤죠?
뭐야? <laughs>
이렇게 게이트를 많이 통과하면 1등을 한다고요. 핫휠.
뭐야?
Do you see that?
사기야?
Drop.
아니요. 드랍.
한 번 더 재윤이가 플레이, 플레이어? 아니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것이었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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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대 것이었던 것이었던 끝.
맞죠? 이렇게 하는 거? 잘 해보면 됩니다.
였습니다. 아이테.
콧물이 나네요. 오늘 좀 추운 날씨에 재윤이가 밖에서 놀자 그래가지고 추운 데 있었더니 콧물이 나네.
내 현성이라고 내 동생이 있거든요. 그 친구랑 같이 놀았어.
맞아요. 콧물 나요. 그래서 추웠어요. 너무.
그리고 강주아란 그 유시월드 게임에 보면 강주아란 누나가 있어요.
너무 추웠어. <laughs> 또 그런.
그래가지고 그 누나
누르고 있다가 누르고 있다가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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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아, 너무 그렇게 빨간색.
오케이 들어가. 자식이 어디 들어가려고 했다.
이거 너도 따시기 따시기 하잖아요. 핫휠 외치라고. 핫휠 따시기 많이 거예요.
<laughs> 딱따구리야.
아, 게이트에 통과해야 돼.
딱따구리.
게이트에 통과해야 됩니다. 항상 저 게이트요, 게이트.
게이트가 아니라 게이트가 아니라 스테이크야.
아니요. 게이트가 맞습니다.
<laughs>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저기 터지는데 조심해.
오케이 지금 오케이
터지는 거 어떻게 해야 돼? 오, 그렇게 옆으로? 어떻게 하는 거지? 신기한데?
빠세.
빠세로 바뀌었네요. 저, 게이트, 게이트.
또 내가 1등 하게끔만.
그렇지. 19만. 저기!
오케이 드리프트 안으로 갈 수 있네.
19만.
아 왜?
아, 멍이야.
멍이야.
옆에 친구들이 널 짜부시켰다.
빠세!
빠세. 외쳐 빠세? 게이트, 와우.
외쳐라 외쳐라.
빨리 가야 돼, 빨리.
지금!
핫휠, 핫휠. 오렌지 팀 이기려고 하고 있어, 빨리.
지금! 지금! 지금!
핫휠, 저기 들어가. 아, 저기 들어가야 돼, 빨리.
지금!
게이트에 들어가야 돼. 안 돼, 오렌지 팀이 이겼어.
지금!
안 돼, 졌어.
<laughs> 아하!
그래도 3등 했네요, 너희 팀이 아니서는. 한 번 더?
내가 할 거야.
네, 하세요.
당신은 아직 못한 할 것이었는데요?
아,
어떻게 1등 나온 거죠? 근데?
게이트를 다 잘 통과하면 돼요. 게이트가 보인다 싶으면.
야, 너 약한 친구밖에 안 나. 얘 진짜. 요거 진짜 약한 것인데, 나는. 나 122밖에 안 되는데.
재윤이의 아이디 이름은 지금 울트라 드래곤이에요.
울트라 드래곤?
울트라 드래곤. 내가 지금 누르고 있다가 초록색이 되는데, 초록색 되는데 맞춰야 돼, 초록색.
뜨, 뜨, 뜨.
내 말 되게 안 듣네.
여기서 부스터 하늘!
아직 들어가야 돼, 가운데. 그렇지. 부스터를 계속 적절히 쓰면서 저기 가운데 꼭 들어가야 됩니다.
뽀호!
아, 이거 놓쳤어요.
빠세!
핫휠 들어가세요. 핫휠. 오케이.
빠세!
핫휠, 핫휠.
빠세! 들어가지고. 아니, 여기 끝으로 피해!
뭐가 터지고 있는 거야? 보이지? 막 터지고 있어. 아, 그래도 터지는데요?
두, 아,
아까 운이 좋았나 보군요.
뚜, 씨.
핫휠, 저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빵! 주황! 그냥 날려버려.
저기 들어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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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냥 날려버리고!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그냥 날려버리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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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니, 좀.
드리프트!
부스터 좀 써요. 부스터 꽉 차 있다고, 부스터. 그렇지, 부스터, 부스터, 또, 또, 부스터.
그냥 들어가 버리고.
부스터, 부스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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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부스터.
그냥. 그냥 오렌지 팀 없애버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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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트, 게이트, 게이트. 안 돼! 게이트 못 들어갔어. 부스터, 부스터. 부스터 쓰세요.
그냥. 그냥 없애버려.
부스터. 오냥, 아우. <laughs> 게이트 좀 들어가요, 게이트 좀.
피해주고, 지금! 그냥.
아, 레이스는 끝났는데, 과연?
아.
뭐예요?
댄댄댄댄.
멈췄나요, 여러분? Oh, no!
<laughs> 아, 돼지기.
No! 아, 재윤이는 꼴등이었네요. 일단 팀은 이겼지만.
꼴등 하면 내가 계속해.
마지막 한 번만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아싸, 끝내고.
핫휠 게임. 새로 나온 핫휠 게임.
별로 재미가 없다는.
이상하게 뭔가 좀 모자라. 예전 핫휠의 그 오밀조밀한 느낌이라기보다는 그냥 뻔한 레이싱 게임이 된 듯한 느낌이 많이 들긴 하는데요. 이상하게 그렇게 재미가 없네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사람도 이거네. 근데 얘가 더 레벨업이 높아.
점수가 746점인 건가?
122점인데.
누르고 있다가 초록색 보는데, 초록색 보는데, 빨간색 되면 안 돼, 초록색. 되게 안 듣네. <laughs>
자꾸 똑같은 말 한다.
그러니까 왜 초록색 있으니까 자꾸 빨간색이 하는 거예요.
따세, 뽀샤, 돼지, 후쿠샤!
그죠?
<laughs> 안돼, 못 들어가 또.
아, 갑니다. 또 게이트 나옵니다. 게이트.
주황색 고냥 들어가 주기.
게이트, 게이트 들어가, 게이트, 아이, 게이트 들어가. 또 터지다, 여기 터진다 막. 왜? 벌써 여기 샌드위치 낙다운. 샌드위치가 된다.
으, 날려버리기!
게이트, 게이트, 게이트. 아이, 게이트 들어가는 게 중요한 거야.
부셔버려. 아니야, 부시는 게 중요해.
아니에요. 이거 게이트 좀 들어가는 거예요. 게이트, 게이트 들어가요, 게이트.
땅!
아유, 또 안 들어갔네. 지겠네.
이렇게 하면 꼴등합니다.
아니요, 1등 한다.
아니, 게이트 못 들어가는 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부스터도 제때 안 쓰고
자식이.
옆에 놈들 죽이는 게임이 아니에요. <laughs> 지금 오렌지 팀은 점수 엄청 높아요 지금.
네.
4.5초나 지금 이기고 있습니다. 지금. 졌군요.
안 돼, 그런 거 어딨어.
게이트 통과 안 하는데.
야!
아, 졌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재윤이는 이 게임이 좀 소질이 없군요. 여러분, 어쨌든 이런 게임입니다.
자동차 게임 별로 안 좋아해.
여튼 어땠나요, 여러분? 두 번째 게임인데 앞으로 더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그러니까 올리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laughs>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안녕.